Change your body, change your life. 2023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 측정을 위한 영상 촬영과 제출 방법 안내. 측정 전 준비 사항. 측정 시작 전 인바디 체중계, 인바디 앱이 설치된 휴대폰, 손과 발을 닦기 위한 물티슈, 그리고 챌린지 규정에 맞는 옷차림을 확인해주세요. 인바디 체중계와 휴대폰 연결. 구글 플레이 또는 애플 앱 스토어에서 인바디 검색 후 다운로드 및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인바디 앱을 열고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이용 약관과 접근 권한을 허용하고 로그인. 제품 설정을 위해 인바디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제품 선택 후 인바디 기기의 전원을 켜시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품 설정 완료 후 상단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만약 지금 기기가 없다면 언제든지 하단 메뉴, 더보기, 제품 설정을 통해 인바디 기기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측정 시 사용법. 그럼 이제 측정 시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대시보드 화면에 인바디 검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바디와 연결이 완료되면 검사 시작 버튼을 누르고 안내 멘트에 따라 측정을 시작해주세요. 촬영 시 유의사항. 측정 시작부터 종료까지 영상 끊김이 없도록 한 번에 촬영해주세요. 측정하는 분의 전신과 기기가 영상에 모두 나오도록 촬영해주세요. 측정이 완료되면 인바디 측정 결과 화면도 식별이 가능하게 연결해서 촬영해주세요. 측정하기. 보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 먼저 손과 발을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주세요. 참가자의 키는 인바디 앱 가입 시 입력하신 값으로 자동 설정됩니다. 맨발로 바닥의 전극에 맞춰 기기 위로 올라서 주세요. 이때 발 뒤꿈치를 전교 끝에 맞춰줍니다. 측정 손잡이를 들고 잘 잡아주세요. 팔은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향하게 한 후 바르게 서주세요. 이때 겨드랑이가 몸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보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 측정 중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시고 검사가 완료되었다는 안내 음성이 나올 때까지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후 기기에 표시된 측정 결과가 휴대폰 인바디 앱에도 제대로 전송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 만약 같은 기기로 연속해서 다른 분이 측정을 해야 한다면 먼저 측정을 완료한 분의 휴대폰과 인바디와의 연결을 해제해주세요. 그 다음 측정하실 분의 휴대폰과 인바디 기기를 앞서 설명드린 안내에 따라서 새롭게 연결해주세요. 만약 새로운 연결에 실패하셨다면 인바디 기기의 전원을 잠시 껐다가 다시 켜주세요. 그리고 앞서 측정한 분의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를 잠시 끄고 진행해보세요. 위생과 안전을 위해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 측정 전 인바디의 손잡이와 발판을 깨끗하게 닦고 사용해주세요. 촬영된 예시 영상. 지금까지 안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측정하고 촬영한 예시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 제출 방법. 이제 완료된 영상을 제출해 보겠습니다. 인바디의 화면 하단 챌린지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참가자 정보 입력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촬영한 영상에서 캡처한 인바디 결과 화면을 업로드해주세요. 인바디 결과 수치와 체지방량, 체지방률 입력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촬영한 동영상 파일을 업로드한 뒤 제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출 완료 화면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제출된 것입니다. 결과 측정과 동영상 제출은 지정 기간에 완료해주세요. 동영상 제출은 다시 제출하기를 통해서 기간 내 수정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응원하겠습니다. Change your body, change your life. 2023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